안녕하세요. 승전경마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시월 이일 목요일 제주 일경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경주의 축으로 일 번 천하 일품입니다. 조교사는 박병진, 기수는 임재광 기수입니다. 부마는 삼다백호, 모마는 우당거목 혈통에서 태어난 말입니다. 주행심사에서 안정적인 걸음을 보여줬고 최근 훈련에서도 삼 코너와 사 코너를 고르게 소화하며 꾸준한 탄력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체중 변동이 크지 않고 조교 패턴도 일정하게 이어가고 있어 기본기 탄탄함이 강점으로 보입니다. 후착으로는 이번 청룡바람을 말씀드립니다. 조교사는 강영진, 기수는 김홍권 기수입니다. 부마는 러너킹, 모마는 선덕여왕 혈통으로 스피드형 자질을 이어받았습니다. 아직 실전 경험은 없지만 주행심사에서 빠른 반응을 보여줬고 최근 조교에서도 페이스 유지력이 돋보였습니다. 특히 코너 돌 때 안쪽으로 기대는 모습이 줄어들며 성장세가 확인되는 만큼 오늘 경주에서 충분히 상위권 가능성이 있습니다. 초고배당 복병마로는 구 번 우대산을 노려봅니다. 조교사는 변용호, 기수는 김용섭 기수입니다. 부마는 푸른대왕, 모마는 성읍대가 혈통으로 힘과 지구력을 물려받은 말입니다. 아직 경험은 적지만 최근 주행심사에서 일 분 육 초대의 기록을 보여주며 가능성을 보였고 조교에서 후반 스퍼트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특히 체중이 안정되며 탄력 있는 걸음을 회복하고 있어 복병 가치가 충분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제주 일경주, 축마는 일 번 천하일품, 후착으로는 이 번 청룡바람, 초고배당 복병마는 구 번 우대산을 추천드립니다. 무료 버튼인 구독과 엄지손가락 모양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큰 행운이 찾아올 겁니다. 제주 이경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축으로 가져갈 말은 칠 번 리듬블루입니다. 리듬블루는 부마 러너킹, 모마 리듬에서 태어난 이 세 암말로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데뷔전에서 바로 일 승을 거두며 잠재력을 입증했습니다. 기수는 곽석 기수가 기승하며 최근 조교에서도 이 주간 팔 회 출전에 안정된 보폭과 탄력 있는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록면에서는 평균 일 분 십육 초대 후반이지만 마지막 직선에서 뿜어내는 종반 탄력이 매우 뛰어나 이번 편성에서는 충분히 축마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후착으로는 사 번 황금들녘을 주목해야 합니다. 황금들녘은 부마 일 대 태수, 모마 민족통일에서 태어난 삼 세 거세마당. 기수는 원유일 기수가 기승하며 최근 조교에서 칠 회 출전에 꾸준한 훈련량을 소화했습니다. 직전 경주에서 일 분 십이 초대의 빠른 기록을 내며 주행 안정성과 스피드 모두 보여주었고 이미 한 번의 우승 경험까지 더해져 성장세가 뚜렷합니다. 초반 스타트가 빠르기 때문에 리듬블루와의 맞대결 구도가 흥미롭습니다.
이번 경주의 초고배당 복병마로는 구 번 전승소녀를 추천드립니다. 전승소녀는 부마 백두장사, 모마 동화로 혈통을 이어받은 사세 암말이며 기수는 이성민 기수가 기승합니다. 통산 십일 전 이 승을 기록했고 최근 일 년간 일억 칠천만 원이 넘는 상금을 거두며 꾸준히 상위권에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최근 조교에서는 다소 기복이 있었으나 종반 이백 미터에서 뿜어내는 기록이 상위권과 크게 차이나지 않아 복병 가치가 충분합니다. 전개만 잘 풀린다면 초고배당을 노릴 수 있는 마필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제주 이경주, 축마는 칠 번 리듬블루, 후착은 사 번 황금들녘, 초고배당 복병마는 구 번 전승소녀로 말씀드립니다. 무료 버튼인 구독과 엄지손가락 모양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께 큰 행운과 복이 함께할 것입니다. 부산 일 경주는 강, 승부 경주입니다. 더 깊이 있는 분석과 확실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코리아레이스 홈페이지에서 승전경마 음성 에이알에스 번호를 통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제주 삼 경주는 강, 승부 경주입니다. 더 깊이 있는 분석과 확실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코리아레이스 홈페이지에서 승전경마 음성 에이알에스 번호를 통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산 이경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축으로 가져갈 마번 팔 번 오너챔프입니다. 부마는 어플린 익스프레스, 모마는 디펜딩 챔프 혈통으로 속도와 지구력을 모두 겸비한 계통입니다. 기수는 다나카가 기승하며 최근 안정적인 페이스 운용이 돋보였습니다. 최근 조교에서는 근육통과 교돌상 이슈가 있었지만 꾸준히 회복세를 보여주며 양호한 컨디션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후착으로는 육 번 월드블루핀캣을 보겠습니다. 부마는 블루핀, 모마는 러빙엔젤 혈통으로 중속과 추입력을 살릴 수 있는 계통입니다. 기수는 다실바가 올라가며 경험 많은 기승으로 믿음이 갑니다. 최근 조교에서는 꾸준히 힘을 붙여가고 있으며 주행 안정성과 막판 스피드를 잘 살린 모습이 확인됩니다. 초고배당 복병마로는 사 번 그레이스칼을 꼽겠습니다. 부마는 카우보이칼, 모마는 그레이스필 혈통으로 꾸준한 걸음과 뚝심을 보이는 계열입니다. 기수는 박재희가 기승하며 이전 경주들에서 꾸준히 순위권을 유지한 경험이 있습니다. 최근 조교에서는 피로 회복과 더불어 상태를 끌어올려 주행 밸런스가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축마는 팔 번 오너챔프, 후착은 육 번 월드블루핀캣, 초고배당 복병마는 사 번 그레이스칼입니다. 무료 버튼인 구독과 엄지손가락 모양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큰 행운과 멋진 복이 찾아올 겁니다. 안녕하세요. 승전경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일 목요일 제주 사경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경주의 축으로 이번 대명을 말씀드립니다. 조교사는 김태준, 기수는 한영민 기수입니다.
혈통을 보면 부마는 개벽신화, 모마는 노기사자로 힘과 근성을 동시에 물려받은 라인입니다. 실전에서 꾸준히 순위권에 들며 능력을 입증했고 최근 조교에서도 힘을 고르게 분산하며 안정된 걸음을 보였습니다. 특히 후반 직선 주파 능력이 향상되며 오늘 경주에서 중심축으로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후착으로는 오 번 기찬을 추천드립니다. 조교사는 윤덕상, 기수는 전현준 기수입니다. 부마는 태흥성, 모마는 이사금으로 탄력과 끈기를 함께 가진 혈통입니다. 실전에서 꾸준히 상금권에 들며 잠재력을 보였고 최근 훈련에서도 코너 진입 후 가속이 매끄럽게 이어졌습니다. 특히 중반 이후 속도 유지가 좋아졌다는 점이 눈에 띄며 충분히 후착 가능성이 높습니다. 초고배당 복병마로는 일 번 평화오름을 주목합니다. 조교사는 이준호, 기수는 이동준 기수입니다. 부마는 만점왕, 모마는 평화대로 혈통에서 나온 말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마필입니다. 아직 기복은 있지만 최근 조교에서 스피드와 탄력을 고르게 다지며 힘이 차오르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특히 체중 관리가 잘 되고 있어 오늘 같은 편성에서 복병 역할을 해낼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제주 사경주, 축마는 이 번 대명, 후착은 오 번 기찬, 초고배당 복병마는 일 번 평화오름을 말씀드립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료 버튼인 구독과 엄지손가락 모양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큰 복이 찾아올 겁니다. 부산 삼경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축마 이 번 디러블리킹입니다. 부마는 콩코드 포인트, 모마는 디러블리캣 혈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아직 출전 경험이 많지 않지만 적은 출전수 안에서도 꾸준히 삼 위 안에 들어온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기수는 서승훈 기수로 노련하고 기승 감각이 좋아 이번 경주에서도 말의 잠재력을 끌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조교 상황을 보면 피로와 관절 문제로 관리받았지만 큰 이상 없이 차분히 회복하며 컨디션을 다지고 있어 기대해볼 만합니다. 다음으로 후착 예상마 십 번 석세스카우입니다. 부마는 카우보이칼, 모마는 메이저걸입니다. 꾸준히 상위권 입상을 노려왔던 말로 최근에는 기복 있는 모습을 보였지만 종반 스피드가 살아있어 입상권 도전이 가능합니다. 기수는 박재희 기수로 최근 성적도 안정적입니다. 조교 상태는 꾸준히 관리받으며 주행감을 끌어올렸고 큰 부상 없이 탄력 회복에 집중해 이번에도 뒷심을 발휘할 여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초고배당 복병마 사 번 남해 매직입니다. 부마는 제타바이트, 모마는 인비액티브입니다. 전적은 다소 들쑥날쑥하지만 뒷심 있는 추입력을 갖추고 있어 전개에 따라 이변을 만들 수 있는 말입니다. 기수는 이현종 기수이며 최근 조교에서는 근육통과 가벼운 찰과상 관리 이후 정상적으로 훈련을 소화했습니다.
특히 장거리 경험과 꾸준한 걸음이 있어 이번 경주에서 의외의 성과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축마는 이 번 디러블리킹, 후착마는 십 번 석세스카우, 초고배당 복병마는 사 번 남해 매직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추천이 마음에 드셨다면 무료 버튼인 구독과 엄지손가락 모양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께 큰 행운과 복이 찾아올 겁니다. 제주 오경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축으로 가져갈 말은 팔 번 동쪽 샤인입니다. 동쪽 샤인은 부마 백두장사, 모마 복실이 혈통의 사세 암말로 기수는 문현진 기수가 기승합니다. 통산 십 전 사 승을 기록할 만큼 이미 실전 경험에서 강점을 보여왔고 최근 육 전에서는 사 승 이 착 일 회를 기록하며 탄탄한 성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조교에서도 짧은 구간에서 폭발적인 추진력을 보여주며 종반 이백 미터 기록이 가장 안정적이라는 점이 돋보입니다. 최근 삼 회 출전에서도 꾸준히 순위권을 지키며 안정감을 보여줬기에 이번 편성에서는 확실한 중심마로 손색이 없습니다. 후착으로는 육 번 용트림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용트림은 부마 백두장사, 모마 영상왕비 혈통의 사세 거세마입니다. 기수는 전현준 기수가 기승하며 최근 조교에서도 구 회 꾸준히 출전해 안정적인 페이스를 보여주었습니다. 직전 경주에서 초반 스타트와 종반 추입 모두 안정감을 갖췄고 평균 기록도 일 분 이십육 초 초반으로 준수합니다. 특히 최근 오 회 출전에서 이 승을 기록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어 이번 경주에서는 후착마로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이번 경주의 초고배당 복병마는 삼 번 청마특급입니다. 청마특급은 부마 선양호, 모마 제주중심 혈통의 사세 거세마로 기수는 한영민 기수가 기승합니다. 통산 삼십삼 전 삼 승, 육 회 준우승을 기록했고 직전 몇 차례 경주에서는 다소 아쉬운 성적을 냈지만 꾸준히 상위권에 도전해온 실속형 마필입니다. 최근 조교에서는 빠른 순발력보다는 꾸준한 지구력을 바탕으로 후반 뒷심을 끌어올리고 있어 전개가 맞아떨어질 경우 복병으로 초고배당을 터뜨릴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제주 오경주, 축마는 팔 번 동쪽 샤인, 후착은 육 번 용트림, 초고배당 복병마는 삼 번 청마특급으로 말씀드립니다. 무료 버튼인 구독과 엄지손가락 모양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께 큰 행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부산 사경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축으로 가져갈 삼 번 아스틴 마린입니다. 부마는 카우보이 칼, 모마는 라이드 미투더문으로 이어지는 혈통으로 힘과 꾸준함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기수는 서승훈이 기승하며 베테랑다운 노련한 페이스 조절 능력이 강점입니다. 최근 조교에서는 피로 회복 과정을 거쳤지만 기본적으로 걸음은 꾸준히 유지되고 있으며 밸런스가 안정된 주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착으로는 십이 번 세광나이트를 보겠습니다. 부마는 셰클포드, 모마는 반지 이어전사 혈통으로 중장거리에서의 강점을 이어받은 계통입니다. 기수는 이호식이 기승하며 최근 탄력 있는 막판 추입력을 바탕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조교에서는 꾸준히 출전과 병행하며 힘을 붙였고 주행 밸런스가 무르익으며 안정적인 마무리 훈련을 소화했습니다. 초고배당 복병마는 팔 번 로드투파이터입니다. 부마는 파워블레이드, 모마는 상승거탑 혈통으로 스피드와 끈기를 겸비한 계열입니다. 기수는 송경윤이 기승하며 경험과 직선 추입 시의 집중력이 강점입니다. 최근 조교에서는 수영 조교를 병행하며 피로 해소와 근력 보강을 꾸준히 이어왔습니다. 이로 인해 직선에서의 폭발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복병 카드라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축마는 삼 번 아스틴 마린, 후착은 십이 번 세광나이트, 초고배당 복병마는 팔 번 로드투파이터입니다. 무료 버튼인 구독과 엄지손가락 모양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께 큰 행운과 멋진 복이 함께할 겁니다. 제주 육주는 강, 승부 경주입니다. 더 깊이 있는 분석과 확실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코리아레이스 홈페이지에서 승전경마 음성 에이알에스 번호를 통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산 오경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축으로 가져갈 십이 번 토함산 태양입니다. 이 말은 부마가 투하너 앤드 서브, 모마가 불구리투사 혈통을 이어받은 암말입니다. 안정적인 혈통에서 이어진 만큼 중장거리 적성이 두드러집니다. 기수는 박재희로 최근 꾸준히 상위권을 기록하며 승부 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교 상태 역시 양호하게 체크되었고 최근 주행에서 탄력 있는 걸음을 유지하며 여유를 남겼습니다. 무엇보다 직전 천육백 미터에서 일 분 사십 초대 기록을 보여주며 이번 경주에서도 충분히 축마로 신뢰할 수 있습니다. 후착으로는 칠 번 파워스톤을 주목합니다. 부마는 크리솔라이트, 모마는 치프리더 혈통으로 힘있는 뒷심이 특징입니다. 기수는 다실바, 단거리부터 중거리까지 적응력이 넓고 최근 경주에서 꾸준한 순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영 조교를 구 회 이상 소화하며 강한 심폐지구력을 키운 점이 눈에 띕니다. 수영 조교로 근력과 폐활량을 강화한 만큼 종반에서 몰아붙이는 탄력이 기대됩니다. 초고배당 복병으로는 이번 다이아나이트를 짚어봅니다. 부마는 한센, 모마는 제마돌풍으로 속도형 혈통을 이어받았습니다. 기수는 진겸, 짧은 거리에서 강점이 있는 만큼 빠른 전개에 나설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이 말 역시 수영 조교를 꾸준히 받아내며 컨디션을 끌어올렸습니다. 직전 경주에서도 출발 이후 선두권에 붙는 모습이 좋았고 이번 경주에서는 의외의 한 방을 터뜨릴 수 있는 복병 카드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부산 오경주는 축마 십이 번 토함산 태양 후착으로 칠 번 파워스톤, 초고배당, 복병마 이 번 다이아나이트까지 추천드립니다. 무료 버튼인 구독과 엄지손가락 모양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행운과 큰 복이 함께할 것입니다. 제주 칠 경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축마 일 번 미르왕자를 보겠습니다. 부마는 제주명성, 모마는 안덕보배로 이어지는 탄탄한 혈통을 가진 말입니다. 기수는 임재광 기수가 기승하며 최근 사전에서 이 승 일 연대라는 뛰어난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조교 내용에서도 기본 스피드와 막판 탄력이 균형을 이루며 직전 훈련에서 힘 한 배 후 막판 추입까지 잘 보여준 만큼 이번에도 충분히 승산이 있는 말입니다. 후착으로는 칠 번 월평천하를 주목합니다. 부마는 백두장사, 모마는 명성왕비로 힘과 지구력을 모두 겸비한 혈통입니다. 기수는 문현진 기수가 기승하며 이미 칠 전에서 삼 승을 기록하며 클래스 있는 걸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교 상태를 보면 빠른 구간에서 스피드를 끌어내는 능력이 탁월했고 꾸준히 페이스를 이어가는 힘도 좋았습니다. 이번 경주에서 충분히 우승 경쟁이 가능한 후착 카드입니다. 그리고 초고배당 복병마로는 팔 번 천일수를 추천드립니다. 부마는 백두장사, 모마는 천문산으로 지구력 계통의 혈통을 가진 말입니다. 기수는 한영민 기수가 기승하며 통산 육십팔 전의 풍부한 경험을 갖춘 노련한 전력입니다. 최근 조교에서는 여전히 스피드를 유지하며 강한 발걸음을 보여주었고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경주 운영 능력이 살아있습니다. 배당 메리트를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복병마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제주 칠 경주는 축마 일 번 미르왕자 후착, 칠 번 월평천하, 초고배당 복병마 팔 번 천일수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무료 버튼인 구독과 엄지손가락 모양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큰 행운과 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승전경마와 함께라면 내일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부산 육 주는 강, 승부 경주입니다. 더 깊이 있는 분석과 확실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코리아레이스 홈페이지에서 승전경마 음성 에이알에스 번호를 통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제주 팔 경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축마로 칠 번 무림영웅입니다. 부마는 푸른대왕, 모마는 디오니소스 계열로 속도와 지구력을 동시에 보유한 혈통입니다. 기수 원유일과의 호흡도 안정적이며 최근 주행심사와 실전에서 모두 좋은 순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천삼백 미터 경주에서도 초반부터 힘있게 치고 나가며 꾸준히 뒷심을 유지했습니다.
최근 조교에서는 강도 높은 훈련을 통해 직선 구간에서 추진력을 보강했고 이 주 연속으로 탄력 있는 걸음을 보인 만큼 이번 편성에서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전력입니다. 후착으로는 오 번 원동히트가 유력합니다. 부마 명문왕자, 모마 한백평정의 혈통으로 장거리 경험이 풍부합니다. 기수 한영민이 기승하고 있으며 최근 출전에서 꾸준히 삼십사 차권을 지키며 복병 역할을 해왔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조교에서 코너링 안정감과 직선 추입 시 걸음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훈련 강도는 중간 수준이지만 뒷심 보강에 집중한 만큼 이번 경주에서 이 착 이상 도전이 가능한 전력입니다. 초고배당 복병마로는 구 번 다리전사를 짚어봅니다. 부마 제일용사, 모마 다리요정으로 혈통은 다소 무겁지만 한방의 추입력이 특징인 마필입니다. 기수 문현진과 호흡을 맞추며 꾸준히 천이백에서 천삼백 미터에서 가능성을 보였고 최근 조교에서는 페이스를 늦추지 않고 끝걸음 위주의 훈련을 이어가며 변화를 주었습니다. 직선 구간에서 뒷심 발휘만 된다면 충분히 배당 메리트가 있는 복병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축마는 칠 번 무림영웅, 후착은 오 번 원동히트, 초고배당 복병마는 구 번 다리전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무료 버튼인 구독과 엄지손가락 모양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큰 행운과 복이 찾아올 겁니다. 부산 칠 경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축으로 가져갈 사 번 간니케입니다. 부마는 어플린 익스프레스, 모마는 니케스트리트 혈통으로 속도와 지구력을 동시에 물려받은 마필입니다. 기수는 멀로가 기승하며 기승 경험과 직선 승부에서의 강한 집중력이 장점입니다. 최근 조교에서는 근육통과 교돌상 이슈가 있었지만 빠르게 회복세를 보이며 꾸준히 걸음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안정된 페이스를 유지하며 이번 경주에서도 충분히 기대할 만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착으로는 육 번 탐라슈퍼를 보겠습니다. 부마는 테스타마타, 모마는 매지컬 프로미스 혈통으로 스피드와 근성을 고루 갖춘 계통입니다. 기수는 김동영이 기승하며 직전 경주에서 안정적인 페이스 운용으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낸 바 있습니다. 최근 조교에서는 피로 회복과 동시에 강도 높은 훈련을 통해 힘과 스피드를 함께 끌어올렸습니다. 전반적으로 안정감 있는 주행을 보여주며 이번 경주에서도 높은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초고배당 복병마는 팔 번 닥터카렌입니다. 부마는 올드 패션드, 모마는 장산여제 혈통으로 뚝심과 끈기를 갖춘 계열입니다. 기수는 진겸이 기승하며 추입력을 살린 직선 승부에서 강점을 보이는 스타일입니다. 최근 조교에서는 다소 피로가 있었지만 꾸준히 주행 밸런스를 회복하며 컨디션을 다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에서 초반 전개에 따라 충분히 파고들 수 있는 복병 카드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축마는 사 번 간니케, 후착은 육 번 탐라슈퍼, 초고배당 복병마는 팔 번 닥터카렌입니다. 무료 버튼인 구독과 엄지손가락 모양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께 큰 행운과 멋진 복이 함께할 겁니다. 부산 팔 주는 강, 승부 경주입니다. 더 깊이 있는 분석과 확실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코리아레이스 홈페이지에서 승전경마 음성 에이알에스 번호를 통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승전경마였습니다. 무료 구독과 엄지손가락 모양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금요일 경주도 누구보다 빠르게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경마팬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드리며 다음 경주에서 또 뵙겠습니다. 승전경마와 함께라면 적중은 멀지 않습니다.